아, 그래도 돼요. 근데 저 지원 가긴 할 건데 약하긴 해서. 브라움이 원래 어디 라인으로 서게 되는 줄 아세요?
또 top이요?
아니 원래 미드 라인이었어요. 왠 줄 알아요?
아, 진짜요?
브라움만 미드라고!
아! <laughs> 아, 역시 형님 개그도 잘 치십니다!
헤헤.
<gasps> 게임 전에 사기증진 좋습니다.
재밌죠? 찐텐이다.
선생님, 막눈도 나이가 들었구나는 내보낼까요?
네. 내보내죠.
<laughs> 아니, 이게 무슨 말이니, bottom아. 니달리가 2렙 깨고 뛰었네? 컷입니다!
오, 이게 뭔 일이야.
오딜! Nice!
일로와, 너도. 아유. 같이 하신 분 여군이냐고요? 아니, 싹싹하긴 하시지. 근데 미인이심. 봐봐. 얼마 잘해. 이야, 로밍 타이밍 너무 잘 잡는다.
Nice! 잘 노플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나이스! 브라보 노플입니다. 듀오요? 아, 예. 제가 유튜브 각에 나오는 연예인 인플루언서 한정 듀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반박 있는 사람?
오케이.
어딜, 어딜?
맞잖아.
삐삐야, 그거 맞냐?
왜 그래.
아, 이거 약간 싸먹히는 것 같은데?
아, 까비. 와, 저걸 저렇게 쇼부치네. 좀 칠 줄 아는 녀석인가?
Nice!
나이스!
Nice, nice!
아, 원래 나오면 큰일 났는데.
아, bottom아.
제압되었습니다.
니달리 온다. 아, 니달리까지 잡아버리면 좋은데?
왜 갔어요? 아, 왜, 아, 옆으로 안 했다. 아, 쐈어!
아, 워이 가서 얘가 깡따고 있겠구나.
쏘리요.
아, 잠깐만, 미드 너무 많이 까였는데? 세상에.
Hi. 반갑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죽었다, 이거. 아, 죽었네. 우리 카직스 어디서 죽었대?
잘림 그냥 올라가지고.
진정하시.
칠것 같긴 한데. 아, 또 죽어줘?
아군이 당했습니다.
바로 치나? 아, 우리가 이니시도 없네. 아, 야, 정글 세주아니 같은 거나 하지. 와, 저기 안 죽었어? 아, 너무 아쉽네.
아, 죽었다. 와, 개쎄.
아, 너무 아쉽다.
그니까.
아이고.
와, 이게 이렇게 되네?
이번 패치돼서 zoe 좋아졌나요?
초반에 워익 5kill 먹고, 아니, zoe 5kill 먹고 엄청 좋아하는데 분위기.
아니요. 와, 진짜 너무하다. 카직스 딜량 9천.
속보, 카직스, 딜량 봐. 지금 서포지랑 비슷해, 딜.
야, 내려간다, bottom아. 와드 써, 와드 써. 바이 내려간다. 안 내려갔네? 위로 올라갔네? 아, 나 와드가 없네. 어우, zoe 라인전 겁나 세다. zoe 라인전 세죠. 우리 bottom 압박하는 거 너무 좋고.
걸렸네. 바이.
날라가.
잡았고.
나이스. 바이 노플입니다. 아, 신드라 점멸이 아니고 바이 노플.
오케이.
사이 상대로 라인 갈려? 그냥 밀어버리는데? 컷!
오, 웬일이야.
이걸 살아, 미친!
나이스.
밀어줘, 밀어줘, 밀어줘! No spell입니다.
난 죽어.
나이스! 좋습니다.
오케이.
마티 시절에 라인전 다 박살냈는데.
아! 꿀매 드셨어요, 꿀매?
승계열매 야미.
아, 오케이. 확인.
<laughs>
감사합니다.
연장자의 밥그릇을 뺏어먹는 무슨 말이에요. 기사식당에 제가 먼저 갔는데.
좆됐다. 살아라, 제발. 아니, 플래시. 아, 부활하고 플래시? 와, 아니, 플래시 걷다 쓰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살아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단 돌풍을 줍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밀려 풀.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나.
나이스.
더블 킬.
신드라 왔네.
신드라 피 없는데.
적이 학살
아, 까비. 못 잡았네. 빼야겠다, 이거.
어우, 곰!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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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아, 신드라 이거 딸피로 못 잡은 게 너무 아쉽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니까. <clears throat> 잡긴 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난 미드 라인을 다시 밀고 올까? 어우, 다 딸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너무 좋았고.
어이, 좋습니다!
또 될 듯? 아니, 아래쪽.
어우, 벽풀 쓰긴 했는데 나이스. 벽풀이지만 나이스.
포탑을 파괴.
나이스 나이스. 진짜 너무 잘했다.
아, 질련이 진짜 잘하긴 한다. bottom 진 줄 알았는데 질련이 센스가 넘치네?
우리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우, 까비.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알고 있었지만 참지 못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원래 bottom gank을 가져도 진다? 징크스 갱 못하면 CS 내가 먹음. 그게 무슨 말이니. 징크스 개불쌍하네. 춤추고 있네? <laughs> 아, 자르반이 bottom 더 받았으면 좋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원래? 어떻게 어디 가야 되지?
나올래요?
일단 재우긴 했어요.
네.
적이 학살 중. 적을 처치했습니다.
예, 바로 뛰자, 바로 뛰자, 바로 바로 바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저게 무슨 일이야, 저게.
샤코 맞았어, 샤코.
적을 처치했습니다.
예, 미안해. 원딜이 없는 상태라서.
아니, 우리 팀 원딜들이 자꾸 상대 미드한테 도시락 주네?
아니, 딴 건 모르겠는데, 뭐 주운 건 모르겠는데 서포템 팔았어요 지금 베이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미치겠네.
적이 전설적.
아, 진짜 고통스러워. 왜 이래?
적을 전설적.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은데? 제라스 노플인데.
학살 중.
좋은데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그러다 왔다.
하필 저기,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제가 먹었구나.
네, 먹었어, 먹었어요.
이거 여기 제라스 숨은 것 같은데? 아, 시야석이 없어서 이거 어떻게 뚫냐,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가자, 징크스야! 신나야지!
아군이
진도 카뚜!
제압되었습니다.
오!
제 이니시 걸게요, 제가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바로는 우리가 가야겠는데?
그러니까 이러면.
가야 된다. 가야 돼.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샤코라서 스틸 당하려나? 그럴 것 같긴 하다. 핑와가 없어가지고 못 찾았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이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끝났다, 우리 봐.
더블 킬. 소환사님.
까비.
와, 진짜 심하다. 어떻게 저렇게 할 수가 있지, 게임을?
선생님, bottom에서 제가 구도를 못 보긴 했거든요? 근데 애초에 상대가 진제라스인데 징크스가 스킬을 다 맞고 죽었잖아요. 그게 왜 맞는 줄 알아요? 원딜이 포커싱 당하는데 님이 해줄 수 있는 게 없어서 죽는 거예요. 징크스랑 베이가랑 조합이 좋을 거라 생각하시나요? 그래, 나 징크스 나도 하는 거 봤거든? 그냥 가만히 서 있다가 님 와가지고 라인 받아먹으려고 앞으로 나가는데 받아먹고 죽는 거? 스킬 다 쳐맞고? 징크스도 못하고 님도 못했어요. 징크스도 못하고 님도 못했는데 님이 더 괘씸한 이유는 시야석을 팔았다는 거예요. 서폿으로서 그냥 유기한 거예요. 정글이 강타템 판 거야. 강타 안 쓰겠다고. 둘 다 못했는데 게임을 포기하진 말아야지. 아, 맹문철 갈 것도 없어. 그냥 둘 다 못했다니까? 징크스도 못했어. 봤어. 가만히 그냥 스킬 맞고 죽는 거 봤어. 애초에 시야석 팔고 내가 딜 넣는 게 더 나았음. 시야석 팔고 나서 핑와 계속 사는데 선생님, 상위권을 가면요, 그거를 시야템을 업그레이드를 해요. 감시하는 와드석이라고 이거를 1,100원이나 주고 업그레이드를 한다고요, 선생님. 그걸 왜 업그레이드 하는 줄 알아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핑와 2개 들고 다니고 와드를 4개 박을 수 있다는 장점 때문에 가는 거예요. 근데 님이 시야석 2개를 들고 다니셔도 박을 수 있는 와드는 뭐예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핑와 하나밖에 없잖아. 핑와는 한 개밖에 못 박으니까. 그럼 우리 팀은 시야를 어떻게 잡아요? 시야석 팔고 핑와 계속 샀다. 내가 그냥 파밍하고 게임하는 게 낫다라고 얘기하시는데 그럴 거면 다른 라인을 가셨어야죠. 서포터가 왜 서폿이에요? 게임에서 util하고 시야 장악하고 메이킹하려고 서폿을 하는 건데 그냥 애초에 님은 직무유기로 님 탓이 더 크다니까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시야석 팔고 님 그 말 다른 방 가서 해볼래요? 우리 팀 원딜이 개못해서 제가 베이가 서폿으로 시야석 팔고 딜템 갔는데 제 잘못 아니죠? 저 원딜 탓이죠? 한번 해봐요. 뭘 잘했다고 여기 와서 지금 자기 편 옹호해달라고 하는 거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만해. 왜 이렇게 채팅을 쳐. 내가 제일 억울한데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어지럽네. 아니 내가 제일 잘 컸는데 왜 나 없는 데서 지들끼리 싸움 걸고 왜 진다 왜 지들끼리 화내는 거야. 나 이해가 안 되네. 와 상위 팀은 90%야 이씨.